안녕하세요. 오늘은 감자 알 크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적기에 눈따기 작업을 잘 해주게 되면 감자 알을 크게 키울 수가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요 감자 같은 경우에는 한 10cm 정도, 지금 보시면 제 한 뼘 손이 한 20cm 정도 되는데 20cm가 조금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10cm 정도가 지금 자랐는데 요 정도 됐을 때 감자 눈따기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기적으로 봤을 때는 감자 심은 지 30일에서 한 40일 정도 지난 다음에 이 눈따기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눈따기 작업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많이 하시는 게 지금 이런 쪽가위를 가지고선 이 밑에를 잘라 주시는 거거든요. 이거 자를 때는 당연히 이 줄기 중에서 가장 튼튼한 녀석을 골라서 남겨두고 나머지는 잘라주는 방식인데요. 보통 두 개를 남겨주시는 경우도 있고 세 개를 남겨주시는 경우도 있고 한 개를 남겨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다 맞는 거고요. 지금 제 주제는 감자를 최대한 크게 만들자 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많이 눈을 따주시는 거지 감자를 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눈이 세 개가 나왔는데 이 중에서 하나만 지금 보시면 요게 지금 가장 튼튼하고 줄기가 두꺼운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 줄기만 남겨놓고 나머지 눈은 제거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나는 그렇게 크게 감자를 원하지 않는다, 조금 작은 사이즈의 감자도 좋다, 대신에 수확량을 늘리고 싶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 세 개를 그대로 키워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감자 알의 크기를 비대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수확량을 좀 더 늘릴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작더라도 수확량을 난 늘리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 세 개를 같이 가져가시면 되고요. 보통은 이 세 개까지는 좀 추천드리지 않고 한 두 개 정도 가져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감자를 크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 감자 심는 재식 간격을 좀 넓게 해주는 것이 좋거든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밭을 만들고 씨감자를 구입한 다음에 심다 보니까 씨감자가 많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조금 간격을 좀 좁게 한 상황인데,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만 남겨놓고 다 눈을 따줄 계획입니다. 그런데 나는 줄 간격도 좀 넉넉하게 해줬고 그리고 수확량도 좀 많이 가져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한 두 개 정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눈을 제거해 주시는 방법이 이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이제 가위로, 가장 보편적인 방법이 이제 가위로 잘라주는 방법이 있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가위로 이제 밑단을 잘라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보면 쉽죠. 이게 가장 쉬운 방법이고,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가위로 자르기보다는 이렇게 손으로 누른 다음에 뽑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뽑아주시는 것이 좋고요. 그렇지만 이게 원대가 많이 두꺼워진 상태에서는 잘 뽑아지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뽑아지는 것이 아니라 중간에 이렇게 뚝 하고 부러지는 경우가 태반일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눈따기 하는 작업을 너무 늦추게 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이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는 방법을 선택해야 되는데, 가위로 잘라줬을 경우에는 잘라준 줄기 사이에서 또 싹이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상처난 부분에서 또 균이나 이런 게 오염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렇게 뽑아주는 것이 좋고요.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적기를 놓치게 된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대가 이렇게 두껍게 되게 된다면 어쩔 수 없이 이게 잘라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대가 두꺼워졌다고 한다면 어쩔 수 없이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 주시고요. 그렇지 않고 좀 작은 것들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뽑는 식으로 해서 눈을 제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거한 이 눈 같은 경우에는 혹시라도 감자를 심은 다음에 싹이 올라오지 않은 그 구멍에다 넣어서 다시 심어주게 되면 여기에서도 또 감자가 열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뽑아낸 감자 싹은 버리지 마시고 혹시라도 싹이 나오지 않은 구멍에다가 적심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부는 이렇게 뽑아 보았고요. 또 일부는 가위로 좀 잘라 볼 건데요. 보시면 이렇게 3개 정도는 뽑아 보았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가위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당연히 가장 튼튼한 줄기는 남겨두고 말이죠. 이렇게 한 상태에서 지금 어느 정도까지 뿌리가 활착되어 있고, 그리고 잘라주는 것이 좋은지 아니면 뿌리채 뽑는 것이 좋은지 한번 감자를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감자를 한번 뽑아 보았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씨감자가 밑에 있고요. 눈을 중심으로 해서 뿌리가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는 상태고요. 아까 보시는 것처럼 가위로 자른 부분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뽑아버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이지가 않는데, 이것처럼 보시면 위쪽에서 가위로 잘랐을 경우에는 이렇게 대가 남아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또 싹이 올라올 수도 있고 또 곁가지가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뽑아주는 것이 좋지만, 시기를 어느 정도 놓치게 된다던가 그렇게 되게 한다면 이게 솔직히 뽑아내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가위로 좀 잘라 주시면 되고요. 방법은 두 가지니까 선택을 해 주시면 되고, 웬만하면 뽑아주시는 것이 좋고, 그리고 상황이 안 된다면 가위로 잘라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엄청나게 뿌리가 많이 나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상태는 이렇습니다. 보시면 하나의 싹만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 보시면 여러 개 싹이 나오니까 이 중에서 두꺼운 대를 하나만 남겨두고 눈따기 작업을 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감자 눈따기 작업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눈 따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처럼 가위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감자를 누른 상태에서 제거하고자 하는 눈을 뽑아버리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물론 이렇게 뽑아버리는 게 가장 좋고, 또는 이 따낸 눈을 다른 곳에다가 이식할 수도 있어서 장점은 있지만, 현실적으로 이제 대가 두꺼워지게 되면 이게 뽑히지 않는 경우가 태반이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가위로 잘라줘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눈따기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감자를 크게 얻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이 적기이니까 꼭 이 눈따기 작업을 진행하셔가지고 큰 감자를 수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